이공일구 일 학기 기말고사 세화고 사 번 문제. 그림과는 질량이 같은 공. 자, 질량 같대요, 둘이. 그 다음 에이비가 정지 상태에서 됐죠? 일 초 동안 낙하했대. 그럼 속력 얼마 될까? 구 점 팔 미터 per sec 되겠죠? 저기 일 초 있다, 일 초, 그죠? 그럼 속력 얼마 나온다고? 어, 구 점 팔 미터 per sec 되겠네. 됐지? 그 다음 글러브랑 충돌해서 함께 이동하다 정지. A가 좀 짧은 시간에, 좀 짧은 시간에 정지했죠? 요거 A네. 될까? B가 조금 더, 어, 긴 시간 후에 정지한 거죠. 요거 B지, 그지? 됐죠? 자, 하여튼 바로 하나 구할 수 있다. 자, A는요. A는 충돌 시간이 짧은 거야. 그러면 충격력이 크겠죠. 평균 힘이 크겠지? 자, B는, B는 충돌 시간이 긴 거죠. 그럼 평균 힘, 어, 충격력은 작겠죠. 그죠? 즉, B가 조금 더 안전, 좀 손이 좀 안 아프겠죠. 여기 좀 다칠 확률이 있죠. 그죠? 손이 아프겠지, 많이. 그죠? 그렇게 문제 풀읍시다. 자, 개품부터. 우선 기역에 글러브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 자, 계산합시다. 자, 충격량의 크기는요, 에프티로 구하면 되지, 에프티. 어, 충격력 곱하기 시간 하면 되는데, 에프티 구하기가 좀 힘들잖아. V 같은 거 나와 있고, 여기 질량 M 나와 있고, 같다 그랬으니까, 그죠? 위에서. 그럼 요건 뭘로 구하면 될까? 어. 충격량의 크기는 운동량의 변화량이죠. 자, 이걸로 구하면 되겠다. 될까? 얼마나 변했나 보자고, A는. B는. 그죠? 질량은 같으니까 M은 따질 필요 없고요. 속력 봐야 되는데 영에서부터 둘 다 일 초니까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변했지? 그럼 똑같죠. 그죠? A보다 B가 크다, B보다 A가 크다 그런 게 아니라 같은 거죠. 같다. 이건 같은 거야. 됐죠? 틀렸습니다. 기역번. 니은번에 글러브가 받은 평균 힘의 크기. 자, 이게 제일 잘 나오는 거지. 금방 했잖아. A가 더 크죠. A가 더 크지? 어, 충돌 시간이 짧으니까 B보다 A가 크다. 그죠? 누가 크다고? 어, A가 크다고. A가. 그죠? A가 크다고. 맞는 말. 됐죠? 됐어? 자, 디귿번. 대포의 포신을 길게 했다고? 자, 이거는요. 포신은 뭐냐면 탱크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렇게 길다란 거 앞에 포 같은 거 하나 있죠. 이게 포신입니다. 이게 길면요, 시간이 길어지는 거야. 시간이 길어져요. 됐죠? 시간이 길어지면 그만큼, 그만큼, 어, 힘이 오랫동안 전달되니까, 어, 속력 변화가 커요. 즉, 더 멀리 날아갈 수 있는 거야. 이거 뭐 힘 줄이고 이러는 거 아니죠. 어, 시간을 길게 해서 뭐 충격 줄이고 이런 거 아니죠. 됐어? 시간을 길게 해서 충격력을 더 크게 하는 거야. 충격량을. 그죠? 즉, 운동량 변화가 더 커지는 거야. 그죠? 어, 원리 아니죠. 그거랑. 다른 원리죠. 그죠? 얘는 시간을 길게 해서, 그죠? 충격량을 줄이자. 이렇게 안전하게 가자는 거고, 이건 시간을 길게 해서 더 멀리 보내자. 이런 거지. 그죠? 원리가 약간 다릅니다. 됐죠? 따라서 이공일구 일 학기 기말고사 세화고 사 번 문제의 답은요, 니은이 맞습니다.